과학 이야기입니다.
새콤달콤.
새콤 달콤.
달콤핑 곧 있으면 내 생일인 줄 알지?
너무 잘하는데?
그럴 리가. 나는 납작한 달 위에서 토끼처럼 뛰어보고 싶었는데.
Energy for everyone. 밤하늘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어?
그 밤하늘이 매일매일 바뀌니까 어떻게 저렇게 바뀌지라는 생각.
오, 대단한데? 밤하늘 모습이 보니까 매일매일 바뀌니까 어떻게 저렇게 매일 바뀌지라는 게 궁금했다. 좋습니다. 또.
별이 적을 때 그럼 그 별이 어디로 갔는지.
오, 별이 적을 때는 나 별들이 어디가 있을까? 그것도 궁금했다고 하네요. 또. 아, 새벽에 딱 이제 물 한잔 하러 딱 일어났는데 밤하늘 보니까 뭔가 감성적이더라. 선생님도 여러분들 같은 경험을 한번 생각해 보자면은 이제 여러분들 조금 이제 나이를 더 먹고 더 이제 상위 학교에 가면은 밤늦게까지 공부를 해야 할 일이 생기죠. 선생님 또한 그랬었는데 늦게 공부하고 딱 이제 집에 돌아갈 때의 그 밤하늘 보면은 그냥 달 하나 보는 것도 그냥 다 낭만이고 낙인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게 생각이 납니다. 선생님이 조금 재밌는 이야기로 수업을 열어볼까 하거든. 자, 무엇이냐? 빠밤. 새콤핑과 달콤핑이 과학 이야기입니다. 새콤달콤 과학 이야기입니다. 새콤핑이랑 달콤핑이 되게 친한 친구래. 그래서 한번 이거를 짜봤어요. 자, 이거 좀 역할놀이가 있는데, 한번 이 중에 하나 역할 해볼 사람 손. 많은데? 한 개 쌤이 할 거야. 자, 가위바위보에서
재순이 너무 많은데요?
아무나 시킬 수 없지. 선생님이랑 가위바위보에서 선생님이랑 역할놀이 해야 되니까 선생님 마음이 통해야 돼. 선생님이랑 비긴 사람.
근데 그냥 다 같이 하면 편하긴
선생님이랑 할 거야, 한 명만. 선생님이랑 할 거니까 선생님이랑 마음이 맞아야 돼. 비긴 사람이 할 거야. 자, 가위바위보.
어?
두 번만.
어?
한 번 더 하자. 이번에는 선생님 이겨야 돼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어?
오, 좋아요.
와!
좋아요. 실감나게 해줘야 돼. 선생님 실감나게 할 거야. 자, 갑니다.
아!
자, 새콤핑과 달콤핑이 과학 이야기 새콤달콤 갈게요. 아, 잠깐만. 둘 중에 뭐 할래? 선생님 남는 건데.
위에 있는.
새콤핑? 오케이, 좋아요. 자, 레디 액션.
액션! 달콤핑 곧 있으면 내 생일인 줄 알지?
너무 잘하는데? 당연하지. 내가 너희 단짝 친구인데 그걸 모를까. 생일에 뭐 하고 싶어? 내 요술로 소원을 이뤄줄게.
달에 가보고 싶어.
오. <laughs>
쟁반같이 둥근 달이라는 노래처럼 진짜 쟁반 같은지 가서 보고 싶어.
멋진 소원이네. 그렇지만 달은 쟁반같이 납작하지 않고 공 같은 이런 둥근 모양일 텐데.
그럴 리가. 나는 납작한 달 위에서 토끼처럼 뛰어보고 싶었는데.
어, 대박. <laughs> 그래. 그러면은 달이 바다라는 곳이 있대. 가가지고 수영해보는 건 어때?
달에는 물이 없는데 어떻게 바다가 있어?
어, 그렇네? 아, 달 진짜 어렵다.
우리 친구들에게 달에 대해 공부하고 잘 알려줄 수 있을 거예요.
그래, 친구들, 우리 잘 도와줄 수 있죠?
네.
좋습니다. 이야기는 이렇게 끝났어요. 아, 너무 잘하는데? 아니, 막, 아, 여러분들 그냥 뭐 어떻게 좀 재밌게 좀 하겠지 했는데 목소리랑 연기랑 완전 진짜 만화통이었어. 만화 보는 줄 알았어. 오. 민주주의 버전 한번 해가지고 민주주의 중요성을 직접 실습해보았다, 그죠?
지난 시간은 달의 민주주의 버전, 비민주주의의 버전으로 꾸며주고 많은 것을 배운 것을 봤어. 엄청난걸?
좀 방글핑 색깔이야, 근데. 그치? 근데 보다 보니까 막 목소리 들리는데 그 라바 그 수족관 편인가? 거기에 물고기는 왜 난대? 얘는 왜 난대?
귀여워가지고 이정원이 그
그래서 계속 선생님들 선생님들 저게 왜 나지? 하면서 물어봐야겠다 했었어. 아니, 뭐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국어 봅시다.